삼만 원대로 즐기는 보성 당일치기 여행 알짜배기 코스로 준비했답니다. 지금 바로 고고! 한국식 전통정원 상화원. 상화원은 조화를 숭상한다는 뜻으로 죽도가 지닌 자연미를 그대로 보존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았다는데요. 섬 전체가 하나의 커다란 정원으로서 한 바퀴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정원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답니다. 회랑은 세계에서 가장 긴 것으로 걷는 내내 바다의 풍경을 볼 수 있어요. 회랑 중간중간에 벤치와 테이블이 많기 때문에 천천히 쉬어가기에도 좋은 곳이에요. 그리고 걷다 보면 나오는 한옥마을은 전통 한옥을 충실하게 이건하고 복원한 것으로 구경하는 재미가 있는데요. 반짝이는 바다와 푸른 자연을 모두 느끼고 싶다면 상화원 추천드립니다. 보령의 유명 관광지 대천해수욕장. 대천해수욕장에 있는 스카이바이크는 페달을 굴리며 탁 트인 바다뷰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액티비티예요. 가격은 이 인 기준 이만 이천 원이며 왕복 삼십오 분 정도가 걸리는데요. 표는 현장 발권만 가능하며 선착순 발권으로 조기 매진이 될 수 있으니 늦지 않게 가야 한답니다. 스카이바이크는 수동으로 페달을 굴려야 하지만 생각보다 전동 구간이 많아서 힘들지 않아요. 고소공포증만 없으면 누구나 즐길 수 있답니다. 대천해수욕장에서 바다뷰 보며 액티비티 즐겨보아요. 성주산로 일대에 위치한 개화예술공원은 여러 테마로 나누어져 있는 곳으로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공원이에요. 개화예술공원 입장료는 오천 원. 저렴한 가격으로 다양한 테마를 즐길 수 있답니다. 여러 테마 중 공원의 메인 코스는 허브랜드인데요. 다양한 종류의 허브와 꽃 덕분에 향기로운 산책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공원 내부에 보령에서 유명한 리리스 카페가 있는데 카페를 가득 메운 꽃장식 덕분에 공주가 된 기분을 느낄 수 있답니다. 이때까지 많이 움직였으니 카페에서 잠시 쉬어가며 예쁜 사진 남겨보아요. 보령의 마지막 hot place, 우유공장과 목장, 카페가 함께 있는 보령 우유창고입니다. 우유창고는 우유관 모양으로 된 독특한 건물로 멀리서도 한눈에 찾을 수 있는데요. 카페는 이 층으로 우유가 들어간 밀크티, 아이스크림이 대표 메뉴입니다. 목장 및 공장은 투어를 통해 구경할 수 있으며 치즈나 아이스크림 만들기 같은 체험을 할 수도 있는데요. 투어와 체험은 예약을 하고 가야 할 수 있으니 예약은 필수! 우유창고에서 다양한 체험 활동하며 보령 당일치기 여행 마무리해보아요. 보령 당일치기 여행 경비 총정리.